네, 안녕하세요. 설 연휴에 저희 영화 검은 수녀들 보러 극장까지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 영화 시작 전에 여기 영화관 찾아주신 관객분들께 인사드리기 위해서 배우님들 그리고 감독님 모셔서 인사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와 환호성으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입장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검은 수녀들의 연출을 맡은 권혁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검은 수녀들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여기 계신 사랑스러운 배우분들과 좋은 스태프들이 열심히 만들었습니다. 어떻게 보실지 참 궁금하기도 하고 기대도 됩니다. 남은 설 연휴 잘 보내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희준 역 맡은 문우진이라고 합니다. 네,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선택에 정말 잘 선택하셨어요. 정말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재밌으니까 꼭 재밌게 봐주시고 주변 분들께 입소문도 많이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송혜교입니다. 네, 이렇게 설 연휴에 귀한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정말 행복하게 찍은 작품인데 우리의 마음이 여러분들에게 닿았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올 한 해도 건강하시고 행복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미카엘라 역의 전여빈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네, 너무 반갑습니다. 검은 수녀들은 유니아를 비롯한 저희 모두가 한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그런 오컬트 드라마입니다. 여러분의 2025년이 사랑하는 무언가를 위해서 뚜벅뚜벅 나아가는 아주 행운이 많은 그런 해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애동역의 신재휘입니다. 와, 감사합니다. 네, 네. 아, 예, 이게 극장이 꽉 찬 걸 보니까 너무 막 떨리고 설레고 좋습니다. 여러분 영화 기대 많이 되시죠? 네, 감사합니다. 이거 진짜 재밌습니다. 예, 재밌게 보시고요. 주변에 좋은 소문도 많이 내주시면 참 감사하겠습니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늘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바오로 신부 역할의 이진욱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좋은 영화 즐겁게 관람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보셨나요? 아니죠? 아직? 아, 네.
네, 재밌게 봤거든요, 저는. 네, 재밌으실 거예요. <laughs> 재미없으면 한 번 더 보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 이 자리 함께해 주신 관객분들 위해서 저희가 특별한 선물 준비했는데요. 스페셜 굿즈로 검은 수녀들 향초 준비했거든요. 앞에서 자리 지금 추첨하고 계신데 지금 미리 티켓 꺼내 놓으시고 가지고 계시다가 자리가 호명되면은 티켓 그리고 핸드폰 챙겨서 앞으로 내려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H열 14번, H14.
A열 H열 14번, H14번 손 들어주시겠어요? 네, 앞쪽으로 내려와 주세요.
네, 그리고 J열 7번.
J열 7번 어딘지 바로 알겠어요. 네, 앞으로 내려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I열 14번.
I열의 14번, I열 14번 계신가요? 손 들어주시겠어요? 네, 앞쪽으로 내려와 주세요.
2열에 14번.
2열의 14번, 2열의 14번 계시면 손 들어주세요. 네, 앞쪽으로 내려와 주세요.
네, 그 다음에 H열의 13번입니다.
H열의 13번 계신가요? 손 들어주시겠어요? 네, 앞으로 내려주세요.
저는 2열의 6번.
2열의 6번, 2열의 6번 계신가요? 네, 앞쪽으로 내려주세요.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지금 자리 호명되신 분들은 저희가 앞에 설명드린 그 검은 수녀들 향초 외에도 저희 배우님들 중간에 서서 같이 사진 찍을 수 있는 기회 드리고 있거든요. 네, 긴장되시겠지만 조금 진정하시고 중간에 서서 네, 앞에 카메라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카메라 볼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중간에 서주시고요. 앞에 카메라 봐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영화 재밌게 관람하시고요. 네, 다음 분 이제 또 중간으로 와주시겠어요? 또 커플분께서 당첨이 되셔가지고 네, 조금 중간으로 모이고 앞에 카메라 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제 앞쪽으로 오셔서 네, 여기 중간에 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앞에 카메라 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
네, 뒤에서 나오셨습니다. 네, 중간에 서주시고 선물 받으시고 앞에 카메라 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 네, 오늘 와주셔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보시고 좀 이따 돌아가시는 길에 좋은 입소문 그리고 좋은 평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는 인사드리고 물러나겠습니다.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혜교 언니 편지 좀 받아주세요.
언니 사랑해요.